혼자 살면서 좋은 점이 이미 혼자 살아서 잘 못 느끼죠. 왜냐하면 그게 이제 나의 일상이니까. 근데 이제 가장 좋은 점은 제가 결정하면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인 것도 있죠. 그래서 고집들이 세고 배려심도 약해질 수 있고 눈치를 안 보니까.
용서를 잘못 이해하면 이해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세상의 모든 일이나 사람을 다 이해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신이라는 존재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진짜 용서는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반대로 혼자 지내면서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혼자 살면서 좋은 점이 이미 혼자 살아서 잘 못 느끼죠. 왜냐하면 그게 이제 나의 일상이니까. 근데 이제 가장 좋은 점은 제가 결정하면 그냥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인 것도 있죠. 그래서 고집들이 세고 어떤 면에서 또 배려심도 약해질 수 있고, 눈치를 안 보니까. 눈치를 봐봐야 뭐 위에 어른 스님 눈치를 보거나 뭐 <laughs> 이제 뭐 신자들 눈치 좀 보는 정도지. 그것도 스님들은 만약에 정말 어느 곳에 있다가도, 아, 내가 이 사찰 있지만 내가 좀 너무 나와 있고 이런 게 마음에서 내가 수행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면 그 다음 날로 그냥 선원이라고 해서 그냥 오로지 이제 참선을 하는 곳이 있거든요. 100일 가까이를 그냥 나오지 않고. 그래서 들어갈 수 있으니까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마음대로 이제, 아, 난 아니야. 난 밖이나 포교보다 지금 나는 수행이 필요해. 기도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그냥 그런 글로 옮겨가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내가 마음 먹으면 언제든지 고주이동의 자유를 떠나서 <laughs> 모든 것을 내가 다 바꿀 수 있다 라고 하는 이 자기 주체성, 자기 주관성, 때로는 이게 잘못 가면 이제 약간 이기적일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쩌면은 좋다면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저도 이제 스님이랑 비슷한 게 혼자 살아서 좋은 점은 하는 것도 내가 하는 거고 안 하는 것도 내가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종교인으로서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느끼실 때가 있나요?
이제 이게 결국은 도반들이나 이제 저희는 이제 사형사제라든지 하나의 이제 군소 집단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은 당연히 생길 수도 있고, 또 신자의 관계들 또 있을 수도 있고. 왜냐하면 저희들도 스님의 모습이지만 결국 일반인을 만나고 모든 장면에선 대하는 것은 저희 삶과 다른 삶의 부분들을 만나면 당연히 생길 수 있죠. 오해도 생길 수 있고, 아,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그분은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고, 젊어서 출가해서 성장 과정에서 다 시행착오가 있고, 아, 난 그때 내가 이렇게 했던 게 굉장히 참 잘못된 행동이었구나. 나는 그때 성장 과정에서 잘못했던 행동이 또 어떤 분에게는 오랜 상처가 남을 수도 있고, 관계 자체에는 무조건 희비가 있을 수밖에 없다. 예, 희비가 당연히 있을 수 있고, 네, 그것을 이제 겪으면서 인간도 성장하고, 그래서 참 많은 분들이, 신자분들이 저희를 위해서 더 많은 걸 감수해주고, 법문할 때 저희가 어떤 법문을 했는데 누가 따질 사람이 그렇게 몇이 있지 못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는 오히려 인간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왜곡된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내가 싫으면 절에 안 오는 거니까. 내가 있는데 다 좋아하는데 내가 그러면 정말 문제가 없느냐? 그렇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인간관계를 오히려 더 해봐야 되는, 더 많은, 저는 뭐 신부님이나 뭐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을 만나면서도 아, 이런 면들은 그렇지, 신부님이 하는 게 맞아. 아, 이런 면은 목사님이 저렇게 판단하고 저렇게 대하는 장면들이 내가 좀 배워야 돼. 이런 것들을 저는 이제 오히려 아직도 배우고 하기 때문에 인간관계는 당연히 그 관계를 어떤 분들이 이제 어떻게 잘해야 되냐. 아무리 잘하고 싶어도 상대성이기 때문에 상대가 안 받아들여주면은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거를 감내하는 게 인간관계다. 다 희비를 감내하는 게 인간관계고, 그 희비 속에서 결국은 인간관계에서 인간은 성장해지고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저에게도 역시 인간관계는 늘 희비 속에 있고 그걸 통해서 조금 배워가는 이 시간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게 저도 스님처럼 관계의 어려움보다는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상황? 근데 그거를 해결해 주지 못하는데 계속 보고 있는 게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가 경제적으로 어렵다. 그리고 제가 뭐 돈을 많이 벌어서 도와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예를 들어서 누가 뭐 이렇게 관계를 잘 못 맺거나 아니면 혼자 있어서 뭐 이제 왕따나 뭐 비슷하게 이렇게 해서 뭐 아니면 히키코모리처럼 이렇게 해서 어렵다고 내가 맨날 그 사람이랑 뭐 놀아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또 아니면 또 다른 경우에는 이제 요즘에 이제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제가 어떤 일을 해결책을 해줬는데 그걸 안 하고 있으면 내가 뭐 대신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 사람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스님 말씀하신 대로 관계성의 어려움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게, 저가 싫은 사람은 성당에 안 옵니다. 근데 관계적으로 크게 어려울 일은 이게 일적으로 부딪히거나 이런 건 있어도 인간관계 속에서 제가 만나는 사람 중에서는 관계적으로 어려운 사람이 있기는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상황, 이 사람에 대한 상황을 계속 보고 대면해야 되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해주질 못하는 그게 이제 어려움이라면 어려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사람 때문에 상처받은 분들을 위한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요즘 이제 또 어떤 분들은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어떤 심리학자분이 굉장히 참 독특한 말을 하신 게, 자기 다음으로 자기 다음에 사랑을 해야 된다라는 표현을 하신 분이 계세요. 원제목은 유일한 사람으로서의 사랑을 해라. 저는 이제 뭐 유일한 사랑을 하는 건가? 자기 자신이 자기 다음이라고 하는 건 자기를 가장 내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의 좋아함이 있고 싫어함이 있고 나 어떤 부분에 먼저 부족함이 있고 나은 게 있고 이런 거를 스스로가 자기 성찰을 잘해야 된다. 그리고 사랑을 할 때 그걸 누군가 나를 채워줄 사람을 자꾸 찾기 시작하면은 이게 어렵다. 그러니까 같이 성장하는 수 있는 마음 자세를 가져야지. 그러니까 나만 성장돼 그 사람도 성장하고, 어떤 부분에서 내가 알아서 결정하고 상대도 알아서 자기 스스로 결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 봐줄 수 있고 이해, 그러니까 인정할 수 있는 정도의 그 자기 성숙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자기 다음에 사랑을 해라. 이게 이기적인 주관적 사랑은 다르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주관적 사랑은 내가 오늘 커피가 좋았어. 그럼 커피 사주는 거야. 이게 주관적 사랑이라 하거든요. 상대가 커피 안 먹을 수도 있는데 이제 아이들이 유아적 사랑기가 이제 내가 좋으면 <laughs> 그걸 주는 거예요. 상대가 좋아할지 아닐지 필요 없죠.
이게 성숙하지 않은 거. 자기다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걸 채울 것 같고 상대 보고 저 부어줘. 이런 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저 그걸 들었을 때 요즘 청년들에게는 누군가를 아무리 좋아해도 그 사람 때문에 일단 본인 스스로 성장하는 자기 몫이야. 그 사람에 의해서 자꾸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진 않을 수 있겠어. 그리고 그 사람도 당신에 의해서만 성장될 거라는 생각을 좀 버렸으면 좋겠어. 이제 이런 부분들을 조금은 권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혼자들 많이 자라다 보니까 주관적 사랑을 많이 가고 또 부모의 사랑을 일방적으로 많이 받고 자랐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가 나한테 이만큼 해줘야 되지 않냐라는 기대치가 때로는 제가 볼 때는 또 강하게 나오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또 상대를 또 강하게 소유하려고 하는, 내가 어떤 사람인데 자기 애착적 사랑으로 굉장히 상대를 묶으려고 하는 것도 많아서 뭐 이건 저도 이제 공부를 하면서 그 자기다움의 사랑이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 이런 말씀도 드리고, 그리고 때로는 당연히 사람 만나면 헤어지고요. 헤어지면 아파야 되고, 아픈 게 잘못된 게 아니라 아프면 내가 그동안 잃어버렸던 또 많은 내 옆에 소중했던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내 옆에 있음을 더 소중하게 볼 수 있는 이런 눈들도 좀 키우고 이렇게 좀 사랑들을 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죠.
그리스도교 하면 이제 용서를 이제 가장 큰 어떤 화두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용서를 잘못 이해하면 이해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세상의 모든 일이나 사람을 다 이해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신이라는 존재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진짜 용서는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저 일이 왜 생겼는지를 이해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누구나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스님이랑 제가 이제 그 여성시대 라디오 하면 양희은 선생님 제일 그 대표적인 유행어가 그럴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기면 그럴 수 있는 거. 누구나 사고 날 수 있고, 누구나 다칠 수 있고, 누구나 아파할 수 있고, 뭐 누구나 죽을 수 있고, 그거는 내가 그걸 당했을 때 무슨 인과관계가 있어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겁니다. 그렇게 그냥 이해한다기보다는 수용해야 되는 거거든요. 사람도 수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을 이해하려고 그러면 죽어도 이해 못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일 이해 못하는 분이 저희 아버지거든요. 완전 정극단에 있어서. 근데 제가 어릴 때 이제 그 트러블이 자꾸 있었던 건 이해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왜 저런 행동을 할까? 왜 저런 말을 할까? 왜 저런 생각을 할까? 계속 이해하려고는 하지만 죽어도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트러블이 좀 줄어든 거는 이제 물론 나이를 먹고 떨어진 지내는 시간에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는 어느 순간 수용했던 것 같아요. 그냥 원래 저런 사람이다. 내가 이해하거나 뭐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 그냥 원래 저렇게 된 분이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저런 사람이 우리 아버지다라는 거를 수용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 트러블이 좀 줄어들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용서를 하기 위해서는 사랑도 물론 마찬가지긴 한데 용서나 사랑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해라. 그러면 받아들이는 과정은 좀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시간이 조금 조금씩 지나가게 되면은 이해의 폭도 조금 더 넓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간은 죽으면 어떻게 되며 사후세계는 정말 있나요?
당연히 이제 왜냐하면 인간이 태어나는 탄생의 과정을 물리적으로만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 왜 그러면 굳이 인간으로 태어나고 왜 이 지구 우주에 동물은 있고 식물은 있고 이것 다 들어가게 되면 거기서부터 이제 종교적으로 해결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어떤 생명이 이루어지는 부분도 어떻게 볼 때는 저는 이렇게 이 우주 속에서 이루어지는 부분에 있을 때 그게 종교적 영역, 미지의 영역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굳이 왜 이렇게 만들어져? 굳이 왜 나는 이 부모에 태어나지? 굳이 부모는 왜 내가 저런 딸을 낳았을까? 뭐 그거는 이제 불교는 불교 나름대로 해석하고 기독교는 기독교 나름대로 해석을 하는데, 그처럼 죽음이라는 것도 결국 육신은 결국 원소로 다 그냥 이 우주에 그냥 어디에나 있는 그냥 원소, 지구 땅의 원소로 그냥 싹 흩어져 버리고, 그 사람이 한 생 80년, 70년, 뭐 그 1년일지라도 수많은 생각과 또 그 마음이라고 하는 곳에서 있었던 그 부분은, 정신은 당연히 정신도 에너지가 만들어져 있는데 당연히 그게 그냥 허공에 흩뿌려질 것이다 라고 보진 않죠. 그래서 분명히 이제 또 불교는 그 에너지 기운이 또 다른 생명에, 그러니까 불교는 죽음을 사후 세계로 보지 않아요. 새로운 삶으로 보지. 죽음 곧 태어나며. 그래서 불교는 생사가 하나의 문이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하나의 문이었는데 들어오는 사람 입장에서는 들어가는 문이고 입구고, 나갈 땐 그 출구라고 이름을 바꾸고, 똑같은 문이지만 이리로 들어오면 입구, 이리로 나가면 출구. 그래서 한국에서는 죽음을 돌아가셨다고 하잖아요. 돌아갔다 다시. <laughs> 돌아가서 다시 돌아오고. 그래서 죽음을 사후, 죽음의 이후의 세계라고 하는 것을 불교는 또 다른 그냥 새로 태어나는 세계로 봅니다. 그게 윤회죠. 태어난 세계가 여러 개의 세상으로 나와 있고 그 여러 개의 세상 중에 인간의 세계도 다시 또 있고, 그래서 불교는 순환적 구조, 그러니까 죽음 곧 태어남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 모든 에너지들, 원소와 마음의 에너지들이 또 다른 태어남의 원인이 되어서 새로 태어남의 세계로 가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불교는 사후라는 표현은 살아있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문이고, 다시 누군가 태어나는 장면이 그분의 사후일 수도 있는 거죠. 불윤회가 그런 거예요. 아기가 태어났어. 오, 전 사후에서 새로운 현생의 삶으로 왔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사후도 현생으로 보는, 그래서 윤회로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표현은 제가 말한 사후 세계는 있는데 그 사후 세계가 사후의 세계가 아니라 결국은 새로운 삶의 세계로 보는 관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고 싶죠.
네, 이제 그리스도교는 하느님한테서 왔으니까 다시 하느님한테 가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나타났고 사라지는 거지 나타나기 전에 없었고 사라져서 사라져버렸다라고 이야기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스님이 아까 돌아가셨다 얘기하는 것처럼 그 장례미사 할 때 그 기도문 중에 이제는 본향으로 돌아가서 이제 영원한 안식을 누리라 했는데 그 본향이 본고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태어난 곳을 이제 고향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신자는 여기가 고향이 아니라 하늘나라가 진짜 내 고향이다. 그래서 이제 그 장례미사 기도문에도 이제는 본향으로 돌아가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해주소서 이런 기도문이 있는 게 그래서 그런 거죠.
천국과 지옥은 정말 존재하나요?
천국과 지옥 당연히, 예, 당연히 있다고 보죠. 그거는 현생에도 있어요. 현생에도 우리가 그렇게 넓다, 나 내 지옥 같아. 극한의 아픔과 고통. 우리가 현생에 누군가 잘못을 했어요. 바로 받지는 않잖아요. 이게 이제 물리학적으로도 그래요. 양자 물리학의 세계나 작용이 있으면 바로 반작용이 나와야 되는데, 작용을 했는데 반작용이 굉장히 뒤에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물리 현상 속에서. 그래서 이게 시간차가 굉장히 있어요. 엄청난 시간차에 물리학적으로도 눈에 보면 빛이 바로 서로가 본다 생각하지만 태양에서 오는 빛 여기에 도달하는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는 현상은 태양의 최소 뒤에 뭐 아주 몇 시간 뒤에, 며칠 뒤의 모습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 현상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우리는 불교의 그 현생의 삶에서 내가 도둑질을 하면 바로 망해야 되는데 도둑질하고도 죽을 때까지 안 망하고 살 수도 있어요. 그 치환은 그 에너지가 불교는 그런 거야. 원인, 네가 잘못된 원인을 이 생에 끝났다고 사라지지 않아. 네가 한번 그 잘못된 원인을 내서 했어. 다시 좋은 원인으로 그것을 네가 상쇄하지 않는 이상 이 잘못된 원인의 에너지는 우리의 본에서 물질이 사라졌다고 하겠지만은 원인에 대한 결과 반드시 와. 왜? 불교는 다음 생에 바로 있는 거니까. 그 대신 네가 태어날 곳이 어디야? 지옥에 태어나는 거야, 그냥. 그게 지옥에 태어나는 거고, 그는 이제 과학 결과 받아야 되는 원인과 결과 중에 하나고, 일단 불교는 지옥에 갔다가 지옥에서 벌을 받아. 그리고 다시 태어나서 또 받아야 돼. 다시 태어나서 태어났는데 개미로 태어났는데 바로 누가 발로 밟아. 바로 죽고 또 개로 또 태어나고, 이런 식의 또 다른 세계에서도 그 죄와 이것을 반드시 받는다. 그러니까 불교가 왜 지옥과 천국을 이야기하느냐? 세상에 잘못을 저지르면 당연히 결과가 있습니다. 내가 잘못을 저지르면 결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실수를 한 뒤에는 참회를 해야 되고, 아, 내가 이걸 안 해야지. 그럼 방법이 뭐예요? 좋은 일 계속 더 많이 하려고 해야 되고, 잘못을 할 수 있으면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내가 지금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거, 누굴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는 수많은 일을 해야 되고, 그렇지만 그 인과에 대해 우리가 세상 일이라는 게 잘못했는데 결과가 없다. 그 불교는 그걸 믿잖아요. 모든 것은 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 그 원인이 잘못됐기 때문에 잘못된 결과 받아야지 라고 하는 아주 당연한 논리에서 또 있고, 그래서 또 불교에서는 수많은 많은 역대 선각자들께서도 깨달으신 분들께서도 부처님 노력 경전에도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한 인과에 대한 그 모습을 이야기하고, 그거를 굳이 표현하면 또 지옥처럼 표현되기도 하고, 그래서 현생에서도 바로 다 delay, 시간차는 있을지라도 반드시 받게 된다라고 하는 논리 속에서 나와 있는 이야기죠.
뭐 그리스도교에서도 천국과 지옥은 이제 공간적으로도 있고요, 마음적으로도 있는데, 이제 우리가 흔히 현실에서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어떤 보상적인 측면에서 죽으면 천국에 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요. 현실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마음이 천국 같은 사람이 그 힘들고 어려운 걸 이겨내고 천국을 가게 되는 거지, 현실도 힘들고 어려운데 마음도 지옥인 사람은 현실보다 훨씬 더 지옥 같은, 마음보다 훨씬 더 지옥 같은 진짜 지옥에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현실의 어떤 어려움과 힘듦에 대한 어떤 그걸 견뎌낸 것에 대한 성과 보상으로 천국에 가는 게 아니라 상황과 상관없이 누군가는 현실이 너무나 해피한데 마음이 지옥인 사람은 마음이 지옥이었기 때문에 지옥에 가게 되는 거고, 현실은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마음이 천국이었던 사람은 죽어서 이제 천국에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천국과 지옥은 공간적인 개념도 있지만 마음적인 그 개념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 어떤가와 상관없이 탓이든 원망이든 미움이든 간에 그거와 상관없이 끊임없이 자기 마음을 천국으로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은 죽었을 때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종교를 가지면 죽음이 두렵지 않게 되나요?
저는 이건 이야기했죠. 실제로 많은 죽음을 저는 보고 했을 때 그게 종교인이어서 그런 것보다 당연한 걸 받아들인 거거든요. 태어나면 무조건 죽어야 됩니다. 이거는 시간차의 문제지. 그래서 생명이 소중한 거거든요. 생명이 소중한 이유는 죽음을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의 가치를 결코 가벼이 여기면 안 된다. 이게 죽음이 따로 있어서 누군가만 꼭 뭐 재수 없는 누군가만 죽음이 오는 게 아니다. 수많은 인연 속에서 시간차는 존재할 뿐이지 누구에게 있죠. 결국은 죽음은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 그리고 죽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아, 내가 지금까지 이런 삶에 다 내 것은 아니다. 수많은 인연 속에서 내가 이것을 지금 해왔지만 결국 이것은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루었던 것이고, 당연히 나도 이제 그 역할이 이제 어느 정도 다 했을 때는 내가 이 삶 속에서는 잠시 사라지고 또 다른 새로운 삶으로 가야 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불교는 이제 윤회를 이야기할 때 이런 거죠. 아, 너가 지금 이 생이 많은 것을 가지고 싶고 못 가졌다고 하더라도 너무 크게 실망하지는 말라. 지금 다 하지 못한 노력 마음이 있더라도 그것을 네 스스로가 그래 이건 내가 열심히 했지만 좀 상황이 있는 것 같아. 그렇지만 나는 또 다음 삶에 왔을 때는 더 잘 살아봐야지. 그리고 지금부터 그 마음을 먹고 생각하면 지금 삶에 대해서 결국 함부로 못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결과, 이 원인을 내가 잘 쌓아놔야 다음 생의 결과가 이 원인이기 때문에 내가 오늘 만약에 계속 불만만 나 인생 이번 생 망했다. 불만만 계속하면 다음 생이 무슨 원인으로 갑자기 좋아지겠어요. 원인을 불만으로 쌓아놓으면은 결과가 불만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지 말자. 부족한 게 있을 수 있어도 내가 빨리 이것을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빨리 돌리고 받아들이자. 그래서 연세 드신 분, 농부들이 어떤 분 어르신 돌아가실 때 보면은 그래, 아이, 내 살 만큼 살았지. 괜찮아. 그리고 그 죽음의 그 순간에 그냥 편하게 주무시다가 받아들인다는 거죠. 아, 당연히 이건 내 삶이 소중한 만큼 죽음도 같이 있었던 거구나. 받아들여서 가신 분이 있고, 내가 지금 이거 얼마나, 야, 내가 지금 쌓아놓은 재산이 얼마인데. 실제로 어떤 분께서, 제가 아시는 장례 지도사 분께서 뭐 빌딩 몇 개씩 갖고 있는 분이 가서 보니까 웅크려 죽으셨대요.
당시 손도 안 펴지고 해서 장식을 풀 때 얼마나 놓기 싫으셨으면 저분은 저랬을까? 다 내 거다 생각하고 하면은 못 놓죠. 근데 이제 불교는 아니 그게 이제 뭐 지금 인연에 의해서 지금 너에게 와 있는 것이지 결국 너가 사라지는데 니게 어딨니 이게. 결국 그것을 받아들인 분들은 그 죽음의 순간에 편안함을 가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볼 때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죽음을 생각하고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다르다. 무서움이 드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안 뺏기려 하거나 안 가고 싶거나 <laughs> 그런 부분이 그 무서움, 안 받아들일 때 생기는 무서움이지, 받아들이면 실제로 제가 지켜본 분들은 그 편안함을 결국은 이제 얻으시면서 가시는 모습을 봤을 때 될 수 있다. 죽음을 마냥 준비된 죽음만큼 그 늘 마음속에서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은 꼭 무서움과 두려움만으로 만나지는 않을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죠.
저는 이게 이제 미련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 미련을 안 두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제 종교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점은, 종교가 있는 사람은 죽는 거의 그날까지 항상 미련을 남기지 않는 삶을 살라는 얘기를 끊임없이 남으로 듣습니다. 특히 종교에서. 근데 종교가 없는 분들은 이제 학교 다니고 아니면 뭐 부모님이 살아계시고 아니면 내 옆에 정말로 인간관계가 좋아서 나에 대한 애정이 많은 사람이 있을 때는 계속 누군가 옆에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미련 없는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누구도 각자의 고유성과 각자의 개성이 있는 사람에게 함부로 이래라 저래라 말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미련을 남는 삶을 살아도 그게 잘못됐다라거나 그게 살면 안 된다는 생각을 안 하게 되니까 자꾸 이제 미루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죽음이라는 걸 스님 말씀하신 대로 당면해야 되는 건데, 신자는 내가 뭐 아주 잘했다거나 아주 미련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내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살았으니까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내 영역이 아니다. 그러니까 맡겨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조금 미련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 종교가 없는 분들은 모든 걸 다 자기가 했기 때문에 죽고 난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 죽을 수 없는 그 상황에서도 죽음에 대해서도 미련을 놓지 못하게 되는 게 이제 집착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신부님과 스님은 가까운 분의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슬프죠? 그거는 슬픔의 영역은 제가 그분과의 가졌던 기억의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그분과 가진 기억이 많고 추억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분의 떠남을 당연하지만 우리는 그 기억 속에서 추억에 있어서의 표현을 그 슬픔이라는 걸 합니다. 저희들도 당연히 슬프고 좀 더 계셨으면 하는 그 모든 마음을 가지지만 단지 이제 그죠? 원망이나 그걸 또 누구 탓을 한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슬픔은 저는 슬픔이 결코 나쁘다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감사함과 그 수많은 기억과 추억 속에 생각했을 때 받았던 고마움과 감사함이 슬픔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다른 걸로는 표현할 감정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슬픔 속에서도 그 슬픔의 밑바탕에는 이제 감사함도 있고, 왜냐면 좀 더 계셨으면 하는 게 싫은 사람 뭐하러 더 오래 있어 하겠어요. 알고 보면은 이제 살아생전에 뭐 자식들이 부모하고 뭐 싸울 때도 있고 해도 결국 부모의 제가 장례를 갔을 때 보면은 정말 입관을 하거나 마지막 염을 한 뒤에 얼굴을 덮는 장면에 나왔을 때 안 우는 자식이 없거든요. 그거는 그래, 결국은 그 마음 각자 내에서는 때로는 원망도 있고 뭐 바람도 있었을 것이고 하겠지만은 그 밑바닥의 총체적 감정은 결국은 사랑이고 감사함이 있구나. 그게 누군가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일찍 떠나거나 때로는 다 준비되어 있지만 결국 그 이제 더 이상은 교류할 수 없고 이제는 그분이 사라진다라고 하는 거 볼 때 나와서 자연스러운 감정이기 때문에 당연히 슬프다. 슬프면서도 그 색깔이, 슬픔의 색깔이 분명히 감사하고 너무 소중했음을 아는 슬픔이기 때문에 대신 이제 그 슬픔 속에서도 저희는 이제 나하고 인연에서 짧지만 이분이 꼭 나하고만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이분도 이제 더 좋은 자식을 만나고 더 좋은 인연 속에서 만나야 되는 삶이 있는데 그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그분이 그 좋은 길을 가게끔 축복하고 기도하는 거죠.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슬픔도 슬픔이지만 속상함이 크다? 그러니까 그때 그러지 말걸, 또는 반대로 그때 그렇게 해드릴 걸, 이런 생각이 어쨌든 많이 드니까. 왜냐하면 공간적으로 분리되는 거잖아요, 죽음은. 물론 이제 신앙적으로 봤을 때는 뭐 나중에 다시 만난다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이제 더 이상 볼 수가 없는 공간적으로 분리되는 거기 때문에 기회가 없다. 지금 더 이상은, 앞으로는 뭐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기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저분에게 무언가를 더 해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졌다. 근데 그것 때문에 속상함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죽을 만큼 힘들어도 삶을 계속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실은 이게 그러니까 이제 안타까운 거예요. 사는 이유를 말해야 되는 상황이 온 게 대단히 안타깝다. 우리는 태어나서 부모님 속에서 이제 형제를 누군지도 형제인 것, 근데 그 형제는 그 시절에 뭐 내가 형제라는 개념이 있든 없든 있으면 좋고, 내가 어머니 품에서 이분이 어머니인지 아닌지도 모르지만 내 생명을 의탁해 해서 최소 한 1, 2년을 살아. 뱃속에 10개월 있었고, 그 엄청난 수고로움과 인연과 확률 속에서 내가 생명을 받았는데 이거를 내가 왜 살아야 되는 이유가 되는 자체가 그럼 안 살아야 되는 상황을 우리가 자꾸 뭔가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이게. 아니, 삶은 저것도 이유가 있어서 제가 그 5개월 버텨가지고 피는 게 아니잖아요. 걔한테 너 왜 피냐 그러면, 아이고 뭐 이유가 있어야 돼, 세상이 살아가야 돼. 이 세상은 이유라는 것 자체가 삶인데 삶 자체가 이유를 당연시 안 받아들인 우리가 문제인 거지. 우리가 왜 이 삶이라는 건 모두의 삶이 저 들풀처럼 모두의 삶은 태어나면은 그 삶이 고통스럽지 않게끔 잘 영위되게끔 그 삶 자체를 소중하게 생각해서 살 수 있게끔 우리가 사는 노력 자체가 그거예요. 우리가 사는 이유가 뭐냐? 사는 이유가 생명 자체를 잘 살게 하려고. 아니 근데 거기에 도대체 무슨 이유를 대야, 얼마나 더 거창한 이유를 대야 도대체 삶의 이유를, 그러니까 이 삶은 이유가 없다. 세상의 삶의 이유를 갖다 붙이는 게 안타까운 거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이 우주의 저 들풀 같은 건데 세상에 그 들풀 하나에다가 넌 이유가 왜 사냐라고 묻고 따지고 넌 왜 색깔이 노랗니 이거를 따져가면서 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삶은 삶 자체가 이유지. 왜? 다 소중하니까. 너무나 소중하니까. 그 소중함을 우리 스스로가 가치를 못 느껴서 자꾸 다르게 가치 평가하고 어떤 것만 더 나은 거고 어디 펴야 되는 거고 얼마 이상 돼야 되는 거고 이런 식의 가치 우리가 만든 거지. 결국 삶은 불교도 단언코 말씀드리는 게 인간몸 받기 로또를 하루에 100번 맞는 것보다 어렵다. 그 희박한 인연 속에서 태어난 삶은 모두가 소중하다. 삶은 특별한 이유가 필요가 없다. 삶 자체가 이유다. 그 소중한 분을 이런 분들에게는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소중했으면 이렇게라도 만나고 싶었을까? 세상에 얼마나 나하고 잠시 보고 싶었으면 하루라도 만나고 가고 싶고. 우리가 그러잖아요. 젊은 시절에 우리 드라마도 보면 제발 하루만 더 보게 해주세요. 저 사람 한 번만 만나게 해주세요. 우리 하거든요. 너무 간절하고 보고 싶으면 한 번만 만나게 해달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번 만난 거예요. 한 번 만난 게 짧을 수 있죠. 네. 그 간절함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때로는 어린 자식을 잃거나 너무 일찍 간 소중한 인연을 만났을 때 특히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소중하고 우리가 얼마나 만나고 싶었으면 이렇게 찰나라도 만나고 싶었을까. 그러니까 더 이상 욕심 부리지는 말자. 우리가 지켜주지 못한 아픔이라든지 아쉬움은 산 사람의 몫이다. 이제 우리는 그분을, 그 소중한 기억을 내가 대신 한 번, 1초를 만났지만은 평생의 가슴으로 갖고 가는, 그래도 내 마음에 잃어버리지 않는 인연을 가슴에 두고 가는 거니까 그것도 감사한 거다. 어떻게 보면은 언제 갔는지도 모르고 아이고 제발 좀 안 봤으면 이런 마음 들기 전에 그래도 보고 싶은 마음으로 누군가를 기억하는 기억 저장고를 가졌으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너무나 소중했기 때문에 짧지만 이렇게 만나고 나후에는 이제 여기서 더 이제 더 보고 싶었던 사람을 더 보고 싶은 곳을 향해서 갔다라고 이렇게 받아들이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교 같은 경우에는 누구도 가는 시간을 붙잡을 수는 없다. 그리고 누구도 지나간 시간을 다시 되돌아갈 수도 없다. 그런데다가 가는 시간도 붙잡을 수 없고 지나간 시간을 되돌릴 수도 없는데 삶은 한 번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 지금의 삶, 그리고 지금 내가 지내고 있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서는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 시간에 대한 가치는 다른 사람이 부여해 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부여하지 않으면 계속 허송세월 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당연히 후회나 미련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우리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서 또 이 세상은 참 너무 많은 좋은 지식이 있고요. 내가 알고자 하면은 아, 나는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려줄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려줄 것 중에 또 이 신사임당이 또 여러분들 곁에서는 큰 친구이자 때로는 선생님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 거니까요. 신사임당 많이 또 구독도 하시고요. 여러분들의 마음에서 그냥 모르는 거를 그냥 품지 마시고 이렇게 알아보려고 또 들어보려고 하는 마음을 부디 많이 내시기를 바라면서 신사임당 함께 하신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요즘 시대에는 안 맞는 표현일 수도 있지만, 이제 신사임당의 어떤 현모양처의 어떤 대명사 같은 그런 거잖아요. 근데 현모양처라기보다는 그냥 요즘 시대상에 맞게 훌륭한 여성상의 어떤 대표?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최고 고액권에도 <laughs> 신사임당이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 가는 거고, 그리고 누구든 그렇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어떤 모습에 대해서 부러워만 하는 것보다는 나한테도 충분히 그럴 만한 자질이 있고, 또 나를 도와줄 만한 사람들도 주변에 많이 있으니까 내가 그런 사람이 되도록 계속 노력하시는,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